안녕하세요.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. 어제는 어떠셨어요? 굉장히 무덥습니다. 괜히 화도 날 수 있고 짜증도 날 수 있는데 예수님의 보혈로 덮고 기쁘고 즐겁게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요, 잠언 육 장 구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. 게으른 자여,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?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? 좀 더 자자, 좀 더 졸자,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. 아멘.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게으른 자여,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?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? 좀 더 자자, 좀 더 졸자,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. 아멘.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으로 또 나누겠습니다. 게으른 사람아, 언제까지 누워 있으려느냐? 언제 잠에서 깨어 일어나려느냐? 조금만 더 자야지, 조금만 더 눈을 붙여야지, 조금만 더 팔을 베고 누워 있어야지 하면 내게 가난이 강도처럼 들이닥치고 빈곤이 방패로 무장한 용사처럼 달려들 것이다. 아멘. 이번에는 쉬운 성경 버전입니다. 게으른 자여, 내가 언제까지 누워 뒹굴겠느냐? 내가 언제쯤 잠에서 깨겠느냐? 좀 더 자자, 조금만 더 눈을 붙이자, 일손을 멈추고 조금만 더 쉬자 하면 내게 가난이 강도떼처럼 궁핍이 군대처럼 들이닥칠 것이다. 아멘. 아멘. 네, 이 귀한 말씀과 함께 보면 너무나도 좋은 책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립니다. 웨이처치의 송준기 목사님의 신간인데요. 헤브론 성경 통독입니다. 이 책은 보통의 성경 통독의 책과는 조금 틀린데요. 성경을 한 번 읽고 다시 읽고 더 읽게 만들어주는 책이 될 것이고요. 단순한 성경 개론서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 전체에서 발견하고 그분을 따르는 제자의 길로 초대하는 통독 여정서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책과 함께 나눌 글의 제목은요, 당신이 성경을 잘 안 보는 세 가지 이유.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. 한 청년이 말했다. 목사님, 사실 올해도 시작했거든요. 그런데 창세기 오 장에서 족보 나오니까 정신이 멍해지더라고요. 그가 머쓱한 듯 웃었지만 깊은 자괴감이 느껴졌다. 또 다른 사람은 내게 이렇게 털어놓았다. 이상하게 성경 통독을 시작하면 죄책감이 생겨요. 읽어야 하는데 하면서도 못 읽는 제가 싫어져서요. 그러고는 금세 눈시울이 붉어졌다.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. 성경을 읽고 싶은데 못 읽은 사람이 내 주변에 많았다. 그들이 성경 읽기를 미루는 이유는 나와 같았다. 바빠서 정신이 없어서, 애 키우느라 시간이 없어서, 일 때문에 지쳐서 다음 달에 여유가 생기면 시작하려고. 누가 들어도 이해할 만한 이유지만 사실 이건 핑계다. 진짜 이유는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성경 읽기가 우선이 아니어서다. 정신이 없는 게 아니라 마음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지 않아서다. 바쁜 와중에도 드라마를 챙겨보고 쉬는 날엔 오티티도 돌려가며 보았으니까. 심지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다. 목사님, 레위기 읽다가 죽을 뻔했어요. 억지로 읽다 보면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싶더라고요. 나는 웃었지만 생각할수록 뼈 때리는 말이었다. 더 심각한 사람도 있었다. 전 시작도 못해요. 해봤자 어차피 실패할 게 뻔하니까요. 그의 무기력한 눈빛이 낯익었다. 다름 아닌 내 이야기였다. 실패할 게 두려워서 시작조차 포기하고 휴대전화를 찾았던 무수한 새벽이 떠올랐다. 언젠가 마음이 생기면, 여유가 나면, 준비가 되면 하고 미뤘지만 그 언젠가는 한 번도 저절로 찾아오지 않았다. 성경 통독을 시작도 못하고 멈추는 것이 우리 현실이다. 교회 다니는 사람이면 누구나 성경 읽기가 중요하다는 걸 안다. 말씀이 생명이다. 성경 읽기는 신앙생활의 기초다. 말씀을 모르면 넘어진다. 다 아는데 왜 안 될까? 나는 또다시 묻는다. 정말 바빠서 못하고 지루해서 포기하는 걸까? 아니면 진짜 이유가 따로 있는 걸까? 당신도 나와 같다면 이번엔 정말 읽어보자 다짐하고도 미루고 있다면, 성경 앞에서 죄책감만 커진다면 그 진짜 이유를 들여다보자. 의지만 짜낸다고 되지 않는다라는 걸 나도 알고 당신도 안다. 중요한 건 왜 안 되는지를 넘어 어떻게 다시 시작할지를 찾는 것이다. 그리고 그 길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다. 사실 성경을 읽지 못하는 이유는 겉으로 드러나는 핑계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있다. 표면적인 이유 뒤에 근본적인 장애물이 숨어 있다.
이 장에서는 우리가 성경 앞에서 번번이 멈추는 이유를 가장 깊은 영적 원인부터 가장 일상적인 습관적 원인까지 차례로 살펴볼 것이다. 읽다 보면 이런 고백을 하게 될지 모른다. 맞아, 내가 이 벽 앞에 서 있었구나. 이 벽을 넘어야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겠구나. 아멘. 오늘 특히 잠언 육 장을 보면서 기도와 말씀 생활에 이 말씀이 그대로 연결이 되더라고요. 꼭 말씀을 보려 하고 기도하려고 하면은 조금 더 누워있고 싶고 조금 더 게을러지는 마음들 또한 우리에게 있습니다. 그런 영적인 그 영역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말씀을, 기도 생활을 계속 즐겁게 하기 힘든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썸네일이 성경을 잘 읽지 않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. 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우리의 마음이 영적 졸음에 빠져 있기도 하고 교만해져 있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어느 순간 내가 어느 정도 성경을 안다라고 내 마음에 교만이 들어오면은 영적 졸음이 같이 오는 것 같아요. 펴봐야 뭐 특별한 게 있겠어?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말씀의 능력을 제대로 믿지 않기 때문에, 우리가 믿는다면 계속 말씀을 먹고 암송하고 선포하고 말씀이 현실이 될 수 있는 그 믿음을 붙잡는 게 정말로 중요한데, 어느 순간 내 삶에서는 그런 것들이 잘 일어나지 않고 그런 상황들이 연출되지 않기 때문에 실망감도 있고 허무감도 느껴서 그 말씀이 그렇게 힘이 없구나, 상황에 따라서 이루어질 때가 있고 안 이루어질 때가 있구나, 또 어떨 때는 내 삶에서는 내가 알아서 해야 돼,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생겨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세 번째도 또 하나의 교만인데요. 말씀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것 같아요. 내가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어. 말씀이 없어도 내 머리로 가치 판단하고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할 능력이 있어. 자기의 이성과 판단력을 믿고 말씀을 의지하지 않았던 거죠. 이 세 가지 중에서 저한테는 영적 교만이 도사리고 있었어요. 영적 교만과 항상 같이 가는 게 있습니다. 영적 게으름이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. 영적 교만함에 딱 들어가는 순간 내가 심판자의 입장이 되는 거죠. 내가 하나님의 자리를 꿰차고 앉아서 그거는 옳고 그거는 그르고 그런 걸 하게 되니까 영적으로 뭐 열심히 낼 이유가 전혀 없죠. 이제는 나는 판단만 하면 된다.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정말로 성령님을 만나고 나서 말씀에 무지하고 무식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라는 것을 그때 처음 깨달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성령님이 저에게 그런 것들을 보여주셨고 깨닫게 해주셨죠. 그래서 오로지 말씀과 기도로 십여 년을 광야의 삶처럼 살았었던 것 같아요. 그동안에 저랑 관계됐던 모임들도 거의 끊고 좋아하는 취미생활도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에게만 집중했었던 그 십 년이었던 것 같아요. 기도하고 말씀 보고 무지하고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를 성령님을 통해서 깨달았기 때문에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길에 한 십여 년을 매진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게 또 문제가 되더라고요. 참 사탄 마귀는 우리가 조금만 틈을 <laughs> 보이면 그 틈새를 치고 들어옵니다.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고 말씀을 받던 그 십 년 세월이 지난 다음에 어느 날인가 저에게 이런 마음이 슬쩍 들어오더라고요. 말씀을 보는데 어 그때 다 봤던 말씀이네, 내가 아는데, 이렇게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. 저 혼자서 어, 여 친구 많이 컸네? 어, 막 이렇게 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은근한 교만이 그때 침투해 왔던 것 같아요. 그 교만이 들어오니까 그 교만함이 게으름을 같이 데리고 들어와서 어느 순간서부터 난 성경 안 봐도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저한테 들어왔고, 뭘 통독에 다 아는데 그냥 매일 큐티는 하자, 이제 그렇게 저 혼자 결론을 냈고 이제 큐티로 돌아가게 되었죠. 근데 큐티도 물론 이거 내 아는 말씀이네, 이런 내용일 거야 하면서 큐티집을 보면 뭐 여지없이 예상했던 대로 내용을 풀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거 봐, 나도 큐티집 쓸 수 있겠다, 막 거기까지 높아졌던 저의 교만이 들어오더라고요. 영적인 교만은요, 끝이 없어요. 그런 마음이 들면서 말씀 보는 시간도 이제는 재미없어졌죠. 그러니까 점점 말씀 보는 시간이 없어지고 세상의 트렌드들 알고 싶은 것들을 이제 막 보려고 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다른 정보들을 보려고 했었죠. 기도 생활도 당연히 무너질 수밖에 없죠. 그렇게 이제 흘러갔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너무나도 감사한 거는 성령님이 옆에서 보시다가 <laughs> 너무나도 답답하셨는지 안타까우셨는지 저에게 마지막 경고의 말씀을 보내주셨던 것 같아요. 어느 날 평소처럼 저의 루틴은 계속했으니까 기도했죠. 그 당시에는 최고의 교만함에 있었지만 그때는 절대 자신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. 자신이 교만하다는 걸 어떻게 체크하는 줄 아세요? 이 정도면 겸손해. 그 생각을 만약에 하고 <laughs> 계신다면 교만 가운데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난 이 정도면 겸손하지. 어저께도 겸손하게 좋은 자리 다 내드리고 나는 뒤에서 섰지. 하지만 좋은 자리 내어드리고 뒤에서 그들을 판단했었죠. 그런데 기도를 했는데 성령님께서 한 말씀을 조명하여 주셨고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. 잠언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이에요.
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. 아멘. 이 말씀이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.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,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자들은 상을 받는다라고 했는데, 그 당시에는 앞에 말씀이 저에게 주는 말씀이라고 이게 꽉 꽂히더라고요. 저는 솔직히 뒤에 말씀을 저한테 주셨나 하고 묵상을 했는데 앞에 말씀이 저에게 점점 점점 다가왔습니다. 바로 너에게 하는 말이다 라고 하시면서 지금처럼 말씀을 멸시한다면 너는 곧 패망의 길로 갈 것이다 라고 들려왔었습니다. 마음이 힘들더라고요. 그 하루 동안 정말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 또 말씀을 달라고 묵상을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하나님이 여지없이 말씀을 보내주셨어요. 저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. 그분들은 기도하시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저에게 보내주시는데요. 그날 이 말씀을 뜬금없이 보내주셨죠. 그분도 부담되었는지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그냥 말씀만 톡 하고 왔습니다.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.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보라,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. 그 상태였던 것 같아요. 물론 그냥 루틴대로 큐티도 하고 말씀도 받지만 진정성 없는 말씀 보는 것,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의 상태였다라는 것이 그 중보자의 문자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그냥 그 자리에서 울음이 나왔죠. 그 순간에 다윗 왕이 사고를 친 다음에 나단 선지자가 와서 이야기할 때 그가 깨달았듯이 저의 교만함이 그때 눈에 보이기 시작을 했었어요. 기껏 성경 몇 번 봤다고 아는 체하고 남을 판단하고 남을 우습게 알고 남들을 정죄하는 저의 모습이 저한테 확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떡합니까? 그냥 엎어졌죠. 울었습니다. 주님, 이 교만하고 게으르고 못난 저를 다시 한 번만 용서해 달라고. 그때 많이 회개를 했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서부터 말씀을 보는데요, 알지 못했던 것들이 깨달아지는 것 같아요. 요즘은 계속 말씀을 보면서 말씀의 깨달음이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. 내일 봐도 모레 봐도 또 알게 된다라는 것. 계속 물을 길어내도 또 다른 생명수가 차오르는 것처럼 말씀 읽기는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지금은 절대 그런 교만의 병에 안 빠지려고 합니다. 항상 기도해요. 성령님께. 성령님, 오늘 말씀 읽으려고 들어갑니다. 새롭게 깨닫게 해주시고 모르던 거 알게 해주시고, 말씀 읽을 때 성령님이 그 행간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새롭게 보여달라고 꼭 기도하고 시작합니다. 우리 주마중 식구들도 꼭 성경 읽기 전에 급하게 진입하지 마십시오. 마음을 좀 내려앉히고 성령님께 알려달라고 구하고 성령님의 이끄시는 대로 내 눈길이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, 성령님을 통해서 내 눈이 열려지고 마음이 열려지고 그 진리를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꼭 깊이 기도하시고 성경을 꼭 보십시오. 그래야만 성경 속에 그 진리들이 깨닫게 되고, 성경을 이제는 누가 읽지 말라고 하더라도 그 성경을 읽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본문 가운데 또 좋은 내용이 있어서 잠깐 나누겠습니다. 이상하게 성경 통독을 시작하면 죄책감이 생겨요. 읽어야 하는데 하면서도 못 읽는 제가 싫어져서요. 그리고는 금세 눈시울이 붉어졌다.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. 성경을 읽고 싶은데 못 읽는 사람이 내 주변에 많았다. 그들이 성경 읽기를 미루는 이유는 나와 같았다. 바빠서, 정신이 없어서, 애 키우느라 시간이 없어서, 일 때문에 지쳐서, 다음 달에 여유 생기면 시작하려고. 누가 들어도 이해할 만한 이유지만 사실 이건 핑계다. 진짜 이유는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성경 읽기가 우선이 아니어서다. 정신이 없는 게 아니라 마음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지 않아서다. 바쁜 와중에도 드라마를 챙겨보고 쉬는 날에 오티티로 돌려가며 보았으니까. 아멘. 네, 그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게으른 자여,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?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? 좀 더 자자, 좀 더 졸자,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. 아멘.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그렇습니다. 주님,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. 우리가 더 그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길은 말씀을 보는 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. 말씀에서 우리 마음이 떠나가지 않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말씀을 보고 또 보며 주님을 알고 더 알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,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 그래요. 오늘 댓글에는요, 나만의 통독 방법이 있다면, 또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 어떤 방해가 있었는지, 그 방해를 어떻게 이겨내고 말씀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나누어 주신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길잡이가 되어서 나한테 맞는 스타일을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한번 나누어 주십시오. 아, 참, 그리고요, 성경을 <laughs> 읽으실 때 저희 갓피플 성경 앱, 이거 정말 좋습니다. 이 안에 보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. 성경을 보면서 쉽게 보기 위해서 대조할 수 있죠. 기존의 개정개혁판으로 좀 어렵다면 쉬운 성경, 새 번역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번역서들이 있고, 또 뭐 엔아이브이, 엔엘티 등 영어 성경들도 같이 있어서 비교하다 보면 아주 쉬워지고요. 우리 원어 사전이 있어서 좋고요. 또 우리 안에 보면은요, 통독 기능이 있습니다. 통독 기능에 들어가 보시면은 혼자서 통독할 수도 있고요. 또 통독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죠. 맥체인도 있고, 홍성건 목사님이 얘기하셨던 성경 통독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. 혼자서뿐만 아니라 그룹으로 팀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앱에 구현해 있으니까는요. 갓피플 성경 앱 꼭 잘 사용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또 아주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오랜만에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. 이번에는 우리 송준기 목사님 이 책 헤브론 성경 통독 챌린지 할 텐데요. 헤브론 성경 통독 십 일 챌린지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팔월 십팔일 날 월요일서부터 시작이 될 것입니다. 즐겁고 기쁘게 성경 읽기에 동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마구마구 신청해 주십시오. 많은 선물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네, 참가비는 없고요. 예, 이 책 한 권씩 구입하셔서 보시면서 함께 송준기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참여 기다리겠습니다. 오늘도 말씀 가운데로 달려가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블레싱.